응? 귀여워. 쟤 진짜 귀엽게 생겼어, 근데. 기다리는 거 봐. 오. 이따 보자. 우리 아이가 해냈어요. 오, 속도가 맞고 있어, 이제. 응애, 귀여워. 뭐야?
Smoking flight. We wish you a pleasant flight. Thank you.
촉촉 박사. 자기 짐을 알아봤다네.
구겨졌어.
뜯겨졌다고?
구겨졌어. 5번 앞에서 만나러.
5번 앞에서 만나기로 했다고?
이번에 5번이 집결지.
오, 로손이야? 태국어 읽을 줄 아는 사람 나오세요.
2초.
어? 우리야? 대박. 나 심지어 태국 돈 있어, 오빠. 기내에서 물을 사 먹었는데 약을 먹어야 돼서 물이 필요했는데
카드가 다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거 안 돼. 체크카드는 당연히 안 되고 그래서 현금을 환전해 주셨어요.
5만 원짜리를 드렸더니
그래서 우리 여기 털 수 있어.
이걸?
와, 돈카츠.
돈카츠밥이야?
돈카츠 같은데?
돈카츠밥인데 돈카츠 이거 먹어볼래?
오니기리. 그러네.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돈카츠. 내가 데리야끼 오니기리. 고추장 rice and boiled egg
에 고추장 rice야?
오니기리. 어.
헐.
뭐하지? 멘타이코 마요. 아, 그 날치알이 뭐 얼마나 맛있겠어. 뭐해? 진짜 키 크다. 아, 난 데리야끼로 정했어. 라 뭔가 괜찮아 보여. 한국에서 가난핑이었던 내가 태국 부자 된 썰 푼다. <laughs> 이거 그냥 우리가 담는 건가 봐. 너 하나 할래?
오히려 일본에서 못 먹었는데 반드시 뿌려야지.
첫 결제.
노손.
아,
아, 우리 부른다.
아, 가자. This is 태국, bro.
태국에서의 첫 식사가 어묵이라니.
아, 뭐 먹어보자. 괜찮아. 나 먼저 먹어볼게 그러면.
먹어.
이런 떡이야, 이런 떡.
얼마나?
대박. 주먹밥. 잘해. 안 그러면 안 줄 거야.
제발 먹게 해줘.
추워. 진짜 오래 걸리는구나.
마마야.
오. 퀄리티 괜찮은데? 먹어볼래, 이거?
음.
데리야끼.
음. 맛있어.
괜찮지? 이거
아, 갑자기 중학교 때가 떠올라.
맛있다.
중학교 때 먹었던 돈가스 생각해봤는데.
그런 게 있었어?
그럼 학원 다닐 때 엄청 배고플 때 먹었던.
음.
와. 와.
끼리코.
자고 일어났더니 이런 곳에 도착해 있었어.
아유, view 너무 좋다.
난 립스틱 바를래.
예뻐.
바를래.
아니야. 되게 꿈 같다. 원래 여행 첫날이 그렇지.
약간 자다 일어나가지고. 와.
안녕.
안녕. <laughs> 은호는 거기 살아. 엄만 갈 거야. <laughs> Ocean view. 와, 짱이다. 너무 예쁘다. 아, 딱 석양 질 때 올라왔어도 좋았겠다. 와.
아.
이틀 안에 다 즐겨야 돼. 어떠세요?
너무 좋다. 아, 일단 좀 시원하다, 진짜.
그래서
아니, 진짜 코끼리 보여줘.
코끼리, 아니 보여.
끼리코. 여기도 끼리코.
나단
저 반대에도 끼리코가 있고.
밥 먹으러.
무카타라고 반 무바락 디진다카이 라고 하셨어.
무카타? 한무? 진짜?
근데 나 안 먹어봤어. 한껏 머리 닦고 옷 갈아입은 여자친구와 그냥 오늘의 룩.
<laughs> 그냥 간다.
오늘의 룩. 오늘의 룩. 이거 모닝 글로리, 이게 쏙담, 이게 오징어. 내가 다 할까?
아니야, 괜찮아.
배부르다.
왜, 차갑게 할까 그냥?
할까?
<laughs>
좀 여행 브이로그 같이? 배부르다.
진짜 배부르다. 이제 우리 어딜 가고 있죠?
생각보다 고기가 많았어. 우리 지금 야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와.
나이트 바자르 차가 있거든요.
야시장 가서 과일 사주세요, 과일.
뭘 살 건가요? 과일. 보통 야시장은 막 이것저것 사러 가는 거 아니야?
과일.
매캐.
그니까. 아까 뽀송뽀송했는데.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여기 습해서 어쩔 수 없어.
와, 오바캠. 강아지다.
동물이야.
어머니.
사고 싶어? <laughs> 귀여워. 귀엽다. 진짬뽕 김치라면이다.
와, 이거 대박이다.
내가 올라가야 맞아. 어딘가로. 일단 하나를 득템을 했고요.
좀 더 먹지. 태국 옷 특 코끼리가 많다.
진짜 많아.
코끼리가 옷에 한 50개씩은 있어야.
태국 옷이다. 우와, 아이스크림. 아, 그냥 이거네.
태국어 랩을 듣고 있어. One
Permanent. 아,
pomegranate one. 석류는 영어로 못 읽겠네. Pomegranate? 이게 알지?
pomegranate? 맞는가? 아니, 모르겠다. 대충 아니야.
Pomegranate, granate.
포메라고 읽진 않을 것 같아.
Pome 아닐까?
Pomegranate 아닐까?
Pomegranate.
이제 알았다. Pomegranate.
Pomegranate.
Pomegranate. 어렵다잉.
Pomegranate. How much?
오케이.
160? 오, 굉장히
뜯기 힘들어. 조심해, 오빠. 옷에 튀면은.
그러니까.
내가 뜯을까?
됐어, 됐어, 알았어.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서 이제 갈아주는 게 아니었던 거지.
좋아요.
빨대 줄게. 아우치.
조심해.
<laughs>
약간의 향과 함께 석류 맛이야. 향신료 향이 살짝 나.
어?
오빠 것도 그럴 수도 있어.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안 해봤어?
안 해봤지. 생애 첫 닥터피쉬. 안 돼?
어, 신발 벗고.
나 무서워.
안 무서워.
한 군데가 진짜 간지러워. 그 발가락 사이사이가 진짜 간지러워, 오빠.
이제야 적응이 됐구나.
이 발가락 사이사이를 왜 먹는 거야, 얘네.
거기가 히트야.
고마워. 고마워. 이거 다 있는데. 아까 내가 봤던 거 없어.
가인이가 사고 싶어. 좀 있어.
No.
이제 먹고 싶어?
뭐 처음 봐. 근데 딱 하나 남았어. 감사합니다.
토끼가 갇혀있어.
토끼만 보면.
날 쳐다보고 있어.
아니야. 이거 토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얘 이제 절대 못 어.
레전드.